옛날 옛적에 아주 작은 마을에 누나와 남동생, 이렇게 남매가 살았어요. 동생의 이름은 해리였는데 굉장히 장난꾸러기였죠. 소녀의 이름은 샐리였어요. 샐리는 무척 똑똑하지만 잘 까먹기도 했어요. 해리와 누나인 샐리는 너무너무 가난했어요. 아이들은 자주 배고픈 채로 잠들곤 했죠. 심지어 배가 아프기까지 해서 쉽게 잠을 자기 어려웠답니다. 어느 날 샐리는 너무 배고팠어요. 그래서 꼬르륵 소리가 멈출 줄을 몰랐어요. 아, 밥 못 먹은 지 벌써 며칠이 된 것 같아. 너무 배고프다. 샐리는 배고픔을 잊어버리기 위해 공원으로 산책 가려고 집을 나섰어요. 물을 마시려고 물통도 함께 챙겨서 나갔죠. 잠시 후 샐리는 좀 쉬면서 물을 마시고 싶었어요. 하지만 바로 그때 그녀 앞에 허름한 옷차림의 늙은 여자가 나타났지 뭐예요. 여자는 아주 천천히 샐리에게 다가갔죠.
<laughs> 물 한 모금만 주세요. 며칠 동안 물 한 모금도 못 먹었다우. 제발요.
물론이에요. 여기 있어요. 편하게 마음껏 드세요. 늙은 여자가 물을 마시자 갑자기 아름다운 어린 요정으로 변하는 게 아니겠어요? 요정이다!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아름다운 소녀요. 어서 소원을 빌어봐요.
요정님, 제 남동생 해리와 저는 며칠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좋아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식탁을 보세요. 마법 그릇을 발견할 거랍니다.
마법 그릇이요?
네, 요리 좀 해줘, 따뜻한 요리를 해줘 라고 말하면 아주 따뜻한 죽이 요리될 거예요. 만약 그만 요리해, 배불러 라고 말하면 요리를 멈출 거예요. 이제 남동생이랑 함께 항상 배부를 수 있어요.
정말 고마워요, 요정님.
가기 전에 마법 그릇을 요리하게 하는 마법 주문을 잊지 마세요.
샐리는 집으로 달려갔어요. 정말 요정이 말한 대로 식탁 위에 그릇이 하나 있는 게 아니겠어요?
아, 근데 누나, 이 예쁜 그릇 어디서 난 거야?
그런 거 아니야, 해리. 이건 말이야, 마법 그릇이래.
근데 이렇게 텅 비어 있잖아. 근데 무슨 마법이야?
이제 조용히 잘 지켜봐. 요리 좀 해줘. 따뜻한 요리를 해줘.
마법 주문을 외우자 그 그릇은 갑자기 뜨거워지더니 아주 달콤한 죽을 요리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거 어떻게, 어떻게 된 거야? 그릇이 정말 마법 같네. 이제 우리 안 굶어도 되겠다.
해리와 샐리는 한두 그릇으론 부족해서 달콤한 죽을 열 그릇이나 먹었어요. 그렇게 배가 불러지자 샐리는 마법 그릇에게 요리를 그만하라는 주문을 걸었답니다.
아, 이제 진짜 배부르다. 죽이 진짜 맛있었어.
이 죽은 매일 먹을 수 있겠어. <laughs> 음.
넌 내가 이 마법 그릇을 어떻게 얻었는지 알 수 없을
샐리와 해리는 이 달콤한 죽이 전혀 지겹지 않았어요. 그래서 며칠 동안 계속해서 먹었지요. 어느 날 샐리는 외출하기 전에 남동생 해리에게 어떻게 요리를 멈추게 하는지 알려주려고 했어요.
해리, 해리, 진짜 중요한 걸 말해야 돼. 이쪽으로 와봐. 어서.
해리는 누나가 불러도 무시해버리고 꿈쩍도 안 했어요. 그래서 샐리는 동생에게 갔죠. 하지만 바로 그때 뭐라고 말하려고 했는지 까먹어버렸어요. 샐리는 건망증이 심했거든요.
거기 왜 서 있는 건데? 나 졸려, 졸립다고.
진짜 중요한 걸 말하려고 했는데 뭐지?
또 까먹었어?
어,
대단하다 진짜. 물고기 기억력이네.
너 놀리지 마, 해리. 어쨌든 나 갈게.
밖에 나온 샐리는 해리에게 뭐라고 말을 하고 싶었는지 갑자기 기억났어요.
어, 이제 생각났다. 마법 그릇 멈추게 하는 마법 주문을 말하는 걸 깜빡했네. 설마 내가 집에 갈 때까지 일어나진 않겠지.
하지만 아니나 다를까 해리는 샐리가 밖에 나가 있는 사이에 잠에서 깼어요. 침대에서 일어나 식탁으로 갔죠. 배가 고팠거든요.
어, 요리의 그릇아, 따뜻한 요리해줘.
마법 그릇은 즉시 데워지기 시작했어요. 집은 달콤한 죽 냄새가 다시 풍겼어요.
음.
해리는 커다란 그릇에 담긴 달콤한 죽을 먹었어요. 그리고는 이제 그만 요리를 멈추게 하고 싶었죠.
와, 진짜 많이 먹었다. 근데 아침 다 먹었는데. 멈춰라 그릇아. 요리하지 마. 멈추라고.
하지만 마법 그릇은 요리를 멈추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주문이 정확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아이, 멈춰. 멈추라고. 야!
그래도 마법 그릇은 멈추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죽을 만들었답니다.
아, 안 돼. 어떡하면 좋지 이제. 그릇이 계속 요리를 하네. 그릇이 고장났나 봐. 어떡하면 좋아.
해리가 뭐라고 하든 그릇은 계속해서 달콤한 죽을 만들어냈어요. 샐리가 집에 돌아올 때까지 계속 죽을 만들어서 집이 거의 죽으로 가득 찼죠.
해리가 아직 안 깨어났겠지?
이제 집에 가서 맛있는 죽을 만들어주면 되겠다. 어? 집에 도대체 무슨 일이야? 샐리는 현관문을 열 수 없자 창문을 통해서 들여다봤어요. 집 전체가 찐득찐득하게 죽으로 가득 차 있는 모습이었죠.
도와줘,
샐리의 동생 해리가 죽을 해먹고 마법 그릇을 멈출 수가 없었던 게 분명했어요.
도와줘, 도와달라고.
어, 어떡하면 좋아. 해리!
아, 샐리, 나 좀 도와줘. 죽을 것 같아.
그만 요리해. 나 배불러. 샐리는 마법 주문을 외워 마법 그릇이 죽을 만드는 것을 멈출 수 있었어요. 덕분에 해리는 겨우 살 수 있었죠.
어, 다행이다. <laughs> 어. <laughs> 고마워, 샐리. 이제 많은 죽을 도대체 어떻게 하지? 우리 집 완전히 죽이 돼버렸어.
샐리에게 좋은 생각이 났어요. 샐리는 곧장 밖으로 나가 이웃에 사는 다른 가난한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모두들 샐리의 집 앞에 줄을 섰죠. 해리가 맛있는 죽을 그릇에 담으면 가난하고 배고픈 이웃들에게 가져다 드렸어요.
고맙구나, 샐리. 우리한테 먹을 걸 주다니 말이야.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해리와 샐리는 그들처럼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어 무척 행복했어요. 배고픈 이웃들을 돕는 건 정말 뿌듯한 일이었죠. 그때 불쌍해 보이는 어느 늙은 남자가 그들에게 다가왔어요.
아, 사실이구만. 마법 죽그릇. 며칠 동안 우리 아내와 아이들을 데리고 음식을 찾으러 다녔거든요. 너무 배고파요. 나한테 이 죽그릇을 주면 안 되겠어. 제발요. 그럼 우리는 어떡하지, 샐리? 마법 그릇을 주면 먹을 게 없어지잖아.
그렇게 생각하지 마, 해리. 이분의 아이들이 배고프잖아. 이 세상 아이들은 배고프면 안 돼. 이 마법 그릇 댁으로 가져가세요, 아저씨. 그때 갑자기 아저씨가 아름다운 어린 요정으로 변하는 게 아니겠어요? 오, 당신은, 당신은 나를 도와줬던 요정이잖아요.
두 분은 저를 정말로 행복하게 해주셨어요. 해리, 샐리. 마을에 사는 가난한 이웃들에게 먹을 것도 주고 아저씨 아이들이 배고프지 않도록 했죠. 여러분은 이 마법 그릇을 가질 자격이 있어요. 이 마법 그릇의 주인은 여러분이에요.
정말요?
정말요?
와, 만세!
우와, <laughs> 만세!
그때부터 매일 해리와 샐리는 계속해서 죽을 만들어 마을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었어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들이 나눈 죽은 따뜻한 마음씨만큼이나 달콤해졌죠. 젊은이 늙은이 할 것 없이 마을의 모든 사람들은 배가 불러 행복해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아디스아바바.